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한국엔 없고 미국 코스트코에만 있는 충격적인 아이템 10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관. 미국 코스트코에는 관을 판매 중이고 시중 가격보다 반 정도에 구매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우리나라와는 달리 관을 직접 준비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인기가 많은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피임용품. 코스트코에는 대용량 피임용품도 구비 중이며 대용량이라서 가격이 저렴해 우리나라에서도 직구로 구매하는 사람도 있을 정도라고 하네요. 세 번째, 주유소. 코스트코 주유소는 미국에서도 인기가 많습니다. 당연히 주변보다 가격이 좀 더 저렴해서 그렇다고 하네요. 쇼핑할 겸 기름도 넣고 좋은 생각이죠? 네 번째, 잭 다니엘 위스키 배럴. 코스트코 잭 다니엘 위스키 배럴은 배럴당 8,600달러로 900만 원을 넘습니다. 엄청나게 비싸지만 병으로 샀을 때보다 반 가격 이상 저렴한가 봅니다. 파티도 많은 미국은 그럴만 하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그리고 일부 업장에서 사용하기도 하고요. 역시 나름 판매가 잘 되었다고 하네요. 다섯 번째, 종말 대비 아이템. 미국 코스트코에는 당신의 종말을 대비해주는 아마겟돈 아이템까지 구비하고 있습니다. Emergency Cube라고 하여 4,000달러 정도면 25년을 버티게 해줄 식량을 구비할 수 있습니다. 관이랑 같이 사면 되겠네요. 여섯 번째, 최고가 와인 위스키 아이템. 사실 코스트코는 프랑스 와인의 최대 수입업자입니다. 국내에서조차 가장 저렴한 와인 가격대를 보여주는 것도 그 이유인데요. 본고장 미국에서는 2만 달러대 와인과 위스키를 판매 중입니다. 2천만 원이 넘지만 일부의 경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 품절될 정도라네요. 일곱 번째, 럭셔리 스파. 코스트코의 스파 아이템도 유명합니다. 집에서 뜨끈한 스파를 즐길 수 있도록 hot tub를 배송과 설치도 해줍니다. 집이 상당히 넓어야 할 것 같네요. 여덟 번째, 최고급 쇠고기와 캐비어. 100만원 이상 하는 소고기로 단가가 매우 비쌉니다. 일본 각종 소고기 대회에서 상을 받은 와규라든지 세계 3대 진미라는 캐비어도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 자동차 구매와 세차. 각종 자동차를 구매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동 세차도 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쇼핑 안하고 차만 타고 가도 세차하고 기름 넣고 할 게 많네요. 열 번째, 여행상품, 호텔 상품권. 코스트코에는 각종 여행상품을 저렴한 가격에 판매 중이며 하얏트 호텔 체인과는 제휴가 되어 있어 5에서 10% 정도의 할인된 가격으로 종종 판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전세계 하얏트 체인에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상으로 국내에는 없고 미국 코스트코에만 있는 아이템을 알아보았는데요. 역시 미국 본고장답게 많은 아이템들이 있었습니다. 미국 여행 가셔서 방문하실 기회가 있으시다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트래블튜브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